이번엔 누구였는데요?
대학생이야. 어, 내일은? 따개비님 맞죠? 근데 이쁘지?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지 않아? 예쁘지?
아, 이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짜라란. 안녕. 여러분은 월요일 하면은 어떠세요?
힘들어요.
네, 금토일 빡세게 놀아가지고 힘들지만 그래도 뭔가 멋짐은 놓칠 수 없어서 나름 꾸며본 프리한 꾸안꾸룩 월요일입니다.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되게 굉장히 밝은 아이보리 톤으로 맞추면서 이렇게 모자랑 가방이랑 신발 삼바! 너무 귀엽지 않아? 제가 이 신발이 오늘 도착을 한 신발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해외 배송으로 주문을 해서 조금 오래 걸렸어요.
확실한 정보야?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그래? 오늘은 둘째랑 막내랑 같이 찍고 있는데 막내가 굉장히 패션에 일가견이 있어가지고 되게 이런 정보를 많이 알거든요. 제가 결제 내역을 확인해보니까 저는 배송비까지 전 사십이만 칠천팔백 원에 결제를 했는데 크림에서 지금 얼마라고요?
사십육만.
아, 그럼 크림보다 저는 <laughs> 저렴하게 결제를 했네요. 이제 해외 구매 대행으로 결제를 했고, 근데 이게 좀 비싸가지고 제가 그 앨리스 펑크님 채널에서 봤는데 비슷한 디자인으로 요거를 추천하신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이거는 좀 훨씬 저렴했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아이보리 끈에 여기가 너무 귀여워. 막 쪼글쪼글 쪼글쪼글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이거 어쨌든 너무 마음에 들고, 이 밑창은 이게 뭐라고요? 이 뭐라고요?
아웃솔?
아웃솔이라, 아웃솔 재질로 되어 있는데 어.
아니, 아웃솔 재질이 아니라 이
근데 전 이게 약간 고무 같아서 귀여워서 예뻤는데 동생들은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뻐요.
근데 여튼 이렇게 핑크로 포인트를 줬고요. 이 가방은 다들 아시죠? 저의 정말 최, 최 가방 중 하나. 검정 색깔 제가 엄청 잘 들고 다녔었잖아요. 이걸 추천드린 이유, 너무너무너무 가볍다. Flakt라는 게 산들바람을 뜻하는 말인데 진짜 너무 가볍고 여기 맥북도 들어가고 보부상분들 다 가능합니다. 이거 저랑 동생이랑 너무 잘 들고 다니고 완전 추천드리는 가방이고요. 이 모자 같은 경우도 제가 언박싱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Matin Kim 모자인데 너무 잘 쓰고 다니는 골든 모자예요. 너무 시꺼먼 거 쓰면 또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는데 얘는 되게 뮤트 핑크로 예쁩니다. 그리고 이 겉에 패딩! 얘가 또 한 귀염하거든요.
미쉐린 타이어 같아.
에? 그런 말씀 안 하셔도 괜찮아요. Typeservice 제품인데 타입 서비스가 굉장히 좀 트렌디하고 귀여운 디자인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너무 또 막 마냥 귀엽진 않은 느낌인데 똑딱이로 잠글 수가 있는데 위에가 리본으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아 턱살을 조심할까요? 네, 턱살. 그리고 뜯을 때 되게 편해요.
어머.
어?
<laughs>
좀 그랬어요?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반들반들하진 않고 너무 희지도 않아가지고 어, 아이보리 컬러예요.
약간 아이보리 같은데?
그리고 끝에도 이렇게 시보리로 돼 있어서 따뜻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벗어볼게요. 이 벗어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거 위에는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일본 여행 갈 때 공항 룩으로 입었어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예쁘지?
네.
<laughs> 화난 거 아닙니다. 이게 생각보다 좀 짧고 타이트해서 약간 사이즈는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예쁘고 여기 안에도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Hypnotic 티를 입었고 바지가 바지가 또 예쁩니다. Hiwons 바지인데요. 이게 약간 실밥 터진 디자인인데 굉장히 쫀쫀하고요. 쫀쫀하고요. 너무 예뻐. 너무 잘 사지 않았나요? 다리도 엄청 쫙 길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동생이 이거 입자마자 탐내하더라고요. 아마 동생이 소나귀에 들어갈 것 같은데 좀 잘 입은 것 같아요. 어때요? 룩 몇 점 드릴 건가요?
사 점 오요. 오 점 만점 아니야?
오바야. 깜짝아. 나 십 점 만점에 눈물 흘릴 뻔했어. 그리고 목걸이는 out of label 제품입니다. 이렇게 약간 심플한 목걸이로 화사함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월요일 프리하지만 너무 추리하진 않은 꾸안꾸룩이었습니다.
약간 월요일 상황 약간 아.
어, 안녕 얘들아. 숙취가 아직도 가시질 않는다. 하지만 나는 오늘도 너무 추리하지 않게 입었어. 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추리하는데?
<laughs> 안녕 얘들아. 오늘도 고생 많았어. 내일 보자. 뿅!
Oh my god.
아, 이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냥 살짝 달려가.
알겠어. 어, 강의 늦었다. 안녕.
그래서 이러면 이제
아, 화요일이다. <laughs> 생기가 생겼어. <laughs> 얘들아 안녕. 벌써 화요일이야. 오늘 내 옷 입고 온 거 어때?
혹시 메이드 카페 가니?
알바하러 가?
오늘은 너희들이랑 성수 카페 가서 사진 찍는 날이잖아. 까먹은 거야?
어, 안 갈래 너.
도리도리야.
자, 그러면 하나씩 잘 들어봐. 요거는 블링스타 베레모인데 트위드 베레모야. 근데 이제 여러분들 블링스타의 제품이 너무 많아서 구매하시려면은 최근에 올라온 거 말고는 개인적으로 디엠 하시면 아마 구매하시기 쉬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튼 블링스타에서 모자랑 이런 걸 한 번에 많이 보내주셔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코디를 하고 있거든요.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요거 이거 해줬고요. 요거 제 영상 열심히 봤던 따개비라면 아시겠죠? 전에 아우터 대전에서 보여드렸던 패딩인데 귀엽지 않나요? 사실 이거 말고 이 안에가 대박이에요. 근데 이제 겉에 다닐 땐 조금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약간 평범한 듯 약간 귀여운 패딩으로 이렇게 숨겨줬어요. 너무 귀여워. 목도리랑 세트예요.
마이크도 도망치는 룩.
목도리랑 세트예요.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는 목도리고요. 너무 귀엽죠? 이 패딩 여기에 꽃무늬도 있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검정색 화이트 골드 룩으로 해줬고 이 안에가 너무 대박입니다. I'm Your Molly? 새로 런칭된 브랜드인데 연예인분들이나 아이돌 분들 착용샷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친구들이랑 성수 카페 간데 이 정도는 꾸며줘야죠. 근데 아예 이렇게 세트로 제가 받았거든요. 생각보다 저는 예쁜 것 같아요. 요번 달 말에 동생이랑 뉴욕에 가거든요. 뉴욕에도 챙겨갈 예정입니다. 동생 표정이
이렇게 입고 다닐 건가요?
와.
아니 근데 요런 취향인 사- 분들 되게 생각보다 많아.
아, 에? 근데 학교에는 이러고 다닐까요?
음, 학교에도 이러고 다니지. 저는 미대생이고 여대였어서 그런지 되게 많이 꾸미고 다녔거든? 근데 동생은 동생 친구들 맨날 추리닝만 입고 다닌다고 저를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대학생 때 되게 꾸미고 다녔어가지고 여기다 대신 부츠를 신어줬어요. 약간 여기까지 제가 구두를 신었었더니 약간 진짜 너무 약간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어때요? 예쁜가요? 이제 두 번째 약간 생기 생긴 친구들이랑 성수 카페 가서 인생샷 건져야 되는 날. 끝입니다. 그러면 내일 봐 얘들아. 내일은 우리 뭐였더라? 내일 뭐였지? 넌 내가 점 찍었어. 어, 취한다. <laughs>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얘들아 안녕. 오늘 미팅 날인 거 잊지 않았지? 어디 옷 상태 좀 볼게. 아무래도 <laughs> 내가 몰표 받을 것 같다? 어. <laughs> 오늘은 수요일! 저희 과 애들 몇 명이랑 이제 옆에 남 학교 애들 이렇게 미팅을 할 거랍니다.
남자 대학교 없는데.
뭐 대충 그런 게 있, 이, 그래요? 추워서 뭐 어떻게 되든 말든 감기 걸리든 말든 일단 예뻐야 됩니다. 그래서 목도리도 했는데 안 한 게 더 예뻐서 이렇게 했고요. 안에는 완전 새하얀 티, 진짜 새하얀 티에 청바지, 국룰이잖아요. 이 청바지 핏이 아주 이렇게 딱 예쁘고 이렇게 짱짱한데 완전 새파래요. 되게 화사해 보이는 그런 청바지고요.
그리고 걸으면서 신발이 살짝 살짝 이게 딱 보이는.
어. 맞아요. 이 신발이 또 제가 좋아하는 코르테즈. 너무 예쁘죠? 완전 깔끔하죠? 오늘도 포인트가 약간 레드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 꽃이 있습니다. 레드. 정열의 빨강. 남자친구를 만들고 말겠다. 가방은 조금 큰 면적 넓은 걸로 카멜 컬러를 매줘서 레드와 또 카멜이 또 예쁘잖아요. 자, 어떤가요? 오늘은 정말 좀 대학생 같지 않나요?
네, 뭔가 추워 죽어도 나는 이렇게 다니겠다.
그리고 약간 여기 하트. 이거 제가 생일 선물 받은 목걸이인데 진짜 잘 껴요. 이거 너무 추천드려요. 이게 실버랑 골드 같이 있어가지고 어디 껴도 이쁘고 이거 체인도 뭔가 엄청 밝고 색깔도 안 변하고 진짜 너무 예뻐요. 예쁘지 않아?
이뻐.
그리고 귀걸이도 하트! 다 하트.
노렸어요. 아, 그리고 이 굉장히 딱 붙는 바지이기 때문에 그 안주의 욕심은 잠깐 접어두시고, 그 다 아는 맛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뱃살을 잘 사수하셔야 됩니다. 요거는요, 그로브스토어 건데요. 되게 귀엽지? 너무 귀여워.
아, 그리고 막 부담스럽지도 않고.
어, 그니까. 괜히 요런 거 하나 또 약간 독특한 옷을 입고 가면 더 인상에 남고 하나라도 말을 더 할 수 있어요. 그거 무슨 무늬인가요? 너 이거 좀 귀엽다. 이렇게 뭐 하나라도 말할 건덕지가 생기기 때문에 예, 소심한 남자도 <laughs> get할 수 있다. <laughs> 그러면은 내일은, 내일이 뭐였죠? 어, 내일은 도서관 공부해야 돼요. 오늘까지만 놀고 내일 잠깐 도서관 공부하자, 얘들아. 내일은 도서관 공부룩으로 입고 와. 안녕. 아, 얘들아. 내일은 도서관에서 같이 공부해보도록 해요. 오늘 룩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어때요, 따개비들? 어제 미팅이었는데 이제 <laughs> 미팅 끝나고 화장을 까먹고 안 지우고 잔 거야. 너무 힘들어서. 근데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해야 돼. 이제 시험이 코앞이라서 머리를 이렇게 질끈 묶어줬고요. 쌩얼일 때 잘 끼는 요 렌즈, 안경, 이거 삶의 질 상승템에서 추천드렸었죠? 그리고 귀여운 가방. 저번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던 귀여운 가방을 메고 왔고요. 아무 말도 왜 안 해주세요?
음.
옷은 미잼 옷이에요. 나은이가 아마 만든 걸로 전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쁘지? 제가 약간 회색 룩을 좀 좋아해요. 회색을 참 좋아하는데요. 예쁘지 않나요? 약간 그냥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입는 거예요. <laughs> 안에 누빔이 되어 있어가지고 따뜻하면서도 되게 편하게 안에가 또 난리가 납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이건 도서관 룩이다. <laughs> 근데 약간 이게 책장 넘길 때 조금 시원할 수도 있어요.
바지랑 저 오니츠카가 너무 예뻐.
어. 그치? 이 바지랑 이 밑에도 예뻐요. 그냥 너무 완벽한 룩인데요. 이거 딱 보면 어디 거 같지 않나요? 리본타이. 제가 사랑하는 리본타이 제품이고요. 뒤에가 포인트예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어? 이게 열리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아니, 상표가요.
아, 네. 상표가 있나요? 이렇게 입으면 등 땀도 안 나고 시원하고 그래서 집중도 잘 되는 그런 룩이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 이 안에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예쁜데 이렇게 딱 니트랑 하니까 진짜 최고. 너무 예뻐. 그리고 이 바지도 너무 예뻐요. 진짜 핏이 너무 예쁘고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약간 어? 아니네?
찡!
<laughs> 먼지였네요. 저도 디자인인 줄 알고 약간 청량해 보이죠? 할라 했는데 실밥이었어요. 여기 이제 딱 깔끔하게 신발. 너무 예쁘죠? 이 신발 진짜 너무 편하고 정말 맨날 맨날 신는다는 이 신발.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게 저는 신을 때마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너무 예뻐요, 진짜. 그러면은 저는 오늘 이제 시험 공부 열심히 하고 내일은 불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내일 불금을 불태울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좀 섹시하게 입고 올게, 얘들아. 안녕.
O M W. Oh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다.
너무 오글거려.
미안, 나도 오글거려. 이거 예쁘다. 이거 뭐냐면요, 토니모리 게리 틴트 Glazed Balm. 예쁘죠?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친구들과 불금을 즐기러 가야 되는데, 아, 불을 켤게요. 요거는 제가 아우터 대전에서 소개를 드렸었던 아우터인데 이렇게 입으니까 좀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때 핏이 되게 조금 이상하다 했었는데 알고 보니 어깨가 조금 안에 생긴 뒤에 입으니까 좀 예쁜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이렇게 딱 버클 잠궈서 하는 거고, 사실 여기에 원래 목도리 세트인데 목도리를 하면 너무너무너무 조금 그래가지고 보세요. 갑자기? 어, 너무 답답해 보임. <laughs> 그래서 얘는 그냥 빼줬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얘를 딱 열어보면은 짜라란, 제가 엄청 좋아하는 세터의 가죽 자켓, 안에는 딱 붙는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망사 스타킹. 사실 이 스타킹에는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laughs> 뒤에 리본이에요. 근데 얘는 조금 이상한 것 같으면 그냥 망사 스타킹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닥터마틴을 신어줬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엄청 엄청 유명한, 아시죠 이거? 자라의 플랫 백. 있지 유나님이 엄청 많이 들어서 막 전국적으로 품절됐었잖아요. 저도 그래서 저번에 자라 갔다가 있길래 샀는데 진짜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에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세 갈래로 나뉘어서 되게 편해요. 그래서 얘를 매줬고요. 이 안에 있는 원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에 힘을 주고 동생이 지금 엄청 걱정하고 있어요. <laughs> 자, 준비! 이 옷도 괜찮지 않나요? 제가 원래 목폴라 되게 안 어울리잖아요. 왕대도 돼가지고. 얘는 살짝만 올라오는 목폴라고 어깨선이 약간 제니님 어깨같이 되는 라인이더라고요. 여기 밑에가 동글, 동글 이렇게 플레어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예쁩니다. 엄청 저렴해요. 그리고 이거 요즘에 유행하는 거 뭔지 알아? 우우우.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어, 네. <laughs> 얘들아, 오늘을 즐겨보자구. 불금이라고. 와, 불금 안 즐겨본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내일은 또 소개팅을 하는 <laughs> 날이에요. 진짜 바쁘다 바빠. 거의 아이유 스케줄이에요. 그러면은 내일 소개팅 하러 가시죠. Go go! 어, 아, 안녕하세요. 저 맞아요. 프리따예요. 따개비님 맞죠?
you. 'Cause I am surrounded by all the people I love. There's no reason to cry.
오늘은 화창한 토요일이에요. 클럽에서 만났는지 미팅에서 만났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중 한 분과 오늘 소개팅을 한답니다. 아주 화사하게 입어보았어요. 어제랑 또 완전 색다른 사람이죠. 너무 말투가 좀 이상하다. 왜 이렇게 말하지? 그치?
내 자아성찰. 어.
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엄청 엄청 화사한 코트에 머리는 질끈 하나로 깔끔하게 묶어주고 깔끔한 링 귀걸이랑 요 목걸이 해줬고요. 이 코트가 리본 타이 코트고요. 너무 화사하고 예쁘지 않아요? 제가 사실 어깨가 조금 없어서 저한테 완벽한 핏은 아닌데 그래도 되게 예쁩니다. 묶을 수도 있는 디자인이고 한번 묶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샤워 가운 같은데 이렇게 묶으니까?
아니 약간 이렇게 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상한가? 제가 잘 못한 것 같기도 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어때? 이렇게 하면 괜찮지? 절대 주머니에 손을 빼지 말라. 이러고 다녀야겠다. 여기를 약간 걷는 게 사실 예쁘긴 해. 나는 모든 코트들이 이렇게. 왜냐면 어깨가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원래 스킨톤의 구두를 신고 싶었는데 제가 구두를 잘 안 신어가지고 약간 카멜색인데 뭐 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괜찮지 않아? 이렇게 하면? 안에 드레스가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짜라란. 저는 뭐 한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오프숄더로도 입을 수 있는 옷인가 했는데 그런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정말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의 옷이고 저는 정말 확신의 가을뮤트였습니다, 여러분. 이 원피스 너무 예쁘지 않아? 단아하게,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노출 막 그러면 안 돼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몸도 탁 잡아주면서 원피스 강추! 그러면 오늘 소개팅 화이팅! 어머, 이런 불상사가 생기면 안 돼요. 이 소개팅에서 이렇게 앞니 피 흘린 것 같이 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잘 들어가셨었어요? 아, 네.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자기야, 오늘 데이트 재밌게 하자.
His soul's just like a stone, vulnerable at night. She's always been on.
우리 오늘부터 일 일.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어딘가에서 만난 그이와 열심히 우리 일주일 동안 찾아 헤맸잖아요. 첫 두근두근 데이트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데이트 룩으로 입어봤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룩이고요. 안젤로 비앙코라는 브랜드에서 다 시킨 옷인데 너무 예뻐요. 언박싱해서 보여드렸던 자켓인데 제가 실제로 입고 나갔었거든요. 엄청 하나도 안 춥습니다. 자켓이 좋은 게 탈부착이 돼요, 카라가. 그래서 얘를 벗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딱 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 바지 너무 추천드려요. 약간 치마 바지인 듯 치마처럼 생겼는데 약간 부클 소재의 도톰한 여기 이렇게 딱 모양이 잡혀있는 바지고 엉덩이도 싹 감싸주고 진짜 예쁩니다. 너무 추천드려요. 여기저기 잘 어울리고요. 이 가방도 안젤로 비앙코 건데 너무 귀여워서 단추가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저는 진주 목걸이 이렇게 같이 해줬고요. 여기다가 이제 구두까지 신어가지고 마무리해줬습니다. 귀엽죠? 구두는 리본타이 거예요. 제가 되게 되게 좋아하는 룩입니다. 진짜 약간 이대생 룩 같아. 이대 가면은 이런 룩 되게 많거든. 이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다음번엔 또 어떤 사람의 일주일 룩을 함께 할지.
이번엔 누구였는데요?
대학생이요.
아.
와.
<laughs> 네, 따개비들 그러면은 오늘 룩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새롭게 약간 언박싱을 이렇게 룩북 형태로 찍어보았는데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룩 중에 어떤 요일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에 달아주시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일주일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참고해서 또 새로운 일주일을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를 들면 직장인의 일주일, 예술가의 일주일 약간 그런 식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